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, 강혜란 기자 등호사인 십오 년 만에 붙잡힌 호프집 여주인 살인사건의 범인에게 검찰이 무기징역을 구형했다. 검찰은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삼 부, 김태엽 부장판사, 심리로 열린 장모, 오십삼, 씨의 결심 공판에서 장 씨는 금전을 이유로 원한도 없는 피해자를 잔혹하게 살해하고 범행을 은폐해 오랜 시간 동안 대가를 치르지 않았다며 무기징역을 선고해 달라고 법원에 요청했다. 검찰은 장 씨는 처음부터 계획적인 의도로 범행을 저지르고도 우발적 범행이라는 거짓 주장을 하고 있다며 피해자의 소중한 생명을 빼앗고 유족들에게도 고통을 줬다고 지적했다. 변호인은 장 씨가 진심으로 사죄하고 있다며 장 씨는 아버지의 학대로 분노조절장애를 앓고 있다. 이런 심리적 문제가 결합된 범행으로 계획적 범행이 아니란 점을 참작해 달라고 최종 결론했다. 범행 후 택시 운전을 해왔다는 장 씨 역시 최후 진술을 통해 너무 괴롭다. 죽고 싶다며 사죄드린다고 말했다. 그는 이날 진행된 피고인 신문에서도 십오 년간 지쳐 있었다. 항상 조심스러웠다. 술 취한 택시 손님들이 때려도 경찰서에 가지 못했다며 엄한 벌을 받겠다고 호소했다. 이어 유족에게 죽을 때까지 죽어서도 사죄하겠다. 그게 내가 할 일이라고 말했다. 장 씨는 이천이 년 십이월 십사일 서울 구로구의 한 호프집에서 여주인을 살해하고 금품을 훔쳐 달아난 혐의, 강도살인로 기소됐다. 장 씨는 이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경, 당시 오십 세, 씨가 운영하는 호프집에서 한 시간가량 술을 마시다가 종업원이 퇴근하자 얼씨를 둔기로 수십 회 때려 숨지게 한 뒤 가게 이 층 다락에서 얼씨의 지갑과 피해자 딸의 신용카드 등을 훔쳐 달아난 혐의를 받는다. 사건 발생 직후 경찰은 몽타주를 만들어 공개 수배했으나 범인을 검거하지 못했다. 그러던 중 이천십오 년 팔월 살인죄 공소시효를 폐지하도록 개정 형사소송법, 일명 태완이법, 이 시행돼 이천십육 년 일월 재수사를 시작했다. 경찰은 맥주병에 남은 쪽지문, 조각지문을 사건 발생 당시에는 없었던 최신 기술로 분석해 장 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해 지난해 유월 검거했고, 장 씨는 범행 사실을 인정했다. 에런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오일 십오 공팔 송고.